안녕하십니까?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. 한국 남자는 테크닉이 없어요. 60세 여성이 남편과 같이 찾아왔습니다. 그녀는 남편에게 성관계를 할 때 부드럽게 음핵을 자극해달라고 여러 번 부탁했습니다. 그런데 도대체 한국 남자는 말을 해도 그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. 그녀는 남자들이 군대에서 강한 것이 남자답다라고 잘못 배웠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에게 아무리 부드럽게 해달라고 그녀가 여러 번 말을 해도 그는 강하게 자극했고 그것이 그녀를 아프게 했습니다. 그녀는 남편의 요구대로 치료를 받았지만 그녀의 남편이 그녀의 음핵을 부드럽게 애무해 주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. 부드럽게 의미는 때밀듯이가 아니라 소프트 아이스크림을 먹듯이 닿을 듯 말 듯. 한국의 남자들이 여자를 다룰 때 부드럽게 대해주기를 바랍니다. 남성답다고 생각하는 남자는 여자도 강하게 다루어야 한다고 남자들 사이에서 자랑하듯이 얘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남자들에게 물어볼 것이 아니라 여자에게 물어보십시오. 왜냐하면 여자의 몸은 여자가 제일 잘 알기 때문입니다. 남자가 원하는 것은 strong and fast. 여자가 원하는 것은 slow and soft. 천천히 부드럽게. 이것만 알면 한국 남자도 테크닉이 있다는 얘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여자에게 사랑받을 수 있습니다. 이 작은 행동 하나는 나의 여자를 위해서 바꿔도 되지 않을까요? You can do it.